숙소에서 바라본 해변입니다. 멀리 고군산 군도가 보이는 이곳은 전북 부안군 변산해수욕장입니다. 근처를 여행할 때마다 꼭 들르는 곳이죠. 날씨가 좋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썰물 때가 되면 엄청난 넓이의 모래사장이 드러나죠. 수평선 끝자락 마지막에 보이는 섬이 군산 선유도입니다. 의자를 펴고 백사장 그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갈매기 한 마리가 먹이를 달라는 듯 어슬렁거리는군요. 얘는 구애 중입니다. 변산 해수욕장의 매력 중 하나는 캠핑카 주차가 자유롭다는 것이죠. 주말이면 많은 캠핑카가 이곳에 모여듭니다. 바닷가에 작은 상가와 편의점이 있고 노래방과 카페도 있죠. 내가 이곳을 사랑하는 이유는 이 고즈넉함과 여유 때문입니다. 이곳은 낮보다 해질녘에 더 많은 사람이 모여들죠. 조개를 캐기 위해서입니다. 캠핑카가 모여드는 이유도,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주로 찾는 이유도 해질 무렵 물에 빠진 백사장에서 조개를 캐기 위해서죠. 전문적으로 조개를 캐는 사람들은 복장과 장비부터 다릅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석양, 해루질이 그리운 이들에게는 최적의 여행 명소죠. 변산 해수욕장 바로 옆에 송포항이 있습니다. 맛집이 있어서 이곳에 머무는 동안 자주 찾는 곳이죠. 지금은 변산 마실길 이 코스에 있는 야생화 단지에 가기 위해 찾았습니다. 변산 마실길 이 코스는 변산 해수욕장에서 채석강과 격포항에 이르는 서해랑길 사십칠 코스 중 일부이기도 하죠. 이곳 야생화 단지는 북노랑 상사화의 자생지로 유명합니다. 야생화 단지로 가는 길에 이곳을 지난 사람들이 소원을 적어놓은 조개 껍질이 철망 가득 매달려 있습니다. 나도 빈 껍질을 찾아 소원을 적어넣었죠. 조금만 가면 작은 전망대를 만납니다.
전망대에 서면 변산해수욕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야생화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서 오백여 미터, 십오 분 정도 걸어오면 됩니다. 마실길을 전부 걷지는 않더라도 이곳까지는 꼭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둔덕에 피어있는 꽃이 북노랑 상사화입니다. 해변으로 내려갑니다. 북노랑 상사화는 잎이 진 뒤 칠, 팔월에 꽃줄기가 나와 꽃을 피우죠. 이제부터 시원한 파도 소리와 바람 소리를 들어보세요. 앞에 보이는 해변이 변산 해수욕장입니다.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다음에 찾은 곳은 채석강이 있는 격포해수욕장과 격포항입니다. 격포해수욕장은 크지 않지만 채석강과 붙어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죠. 그래서 숙소와 식당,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겠지만 부안의 맛집도 격포해수욕장과 격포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I know that you can get my way.
채석강으로 향합니다. 채석강은 오래된 퇴적암층이 바닷물과 바람에 침식되면서 형성된 층암 절벽입니다.
So just
중국의 시인 이백이 물에 비친 달을 건지려다 빠져 죽었다는 채석강과 모습이 비슷하여 이름을 빌려왔다고 하죠.
let's have a little fun, like it's end of the
일몰이 들어오면 절벽 아래까지 갈 수 없기 때문에 물때를 잘 맞춰야 하죠.
Oh no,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수천 권의 책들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 yeah.
채석강 뒤편에 있는 격포항입니다. 격포항에는 맛집들이 모여있는데 이곳에서 식사를 하고 저녁 때까지 기다렸다가 일몰을 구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
아름다운 일몰이 시작되었습니다.
You know I never
이번 여행은 전북 부안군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인 변산해수욕장, 격포해수욕장, 채석강, 격포항을 둘러보았습니다.
gonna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 Let's have a
이런 일몰을 바라볼 수 있다면 이번 여행은 성공한 것이죠.
I just wanna dance all alone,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